네, 안녕하세요. 다니엘티비 다니엘입니다. 자, 오늘도 목소리가 작게 들리겠네요. 그, 뭐 그런 건 없어서. 자, 오늘은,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맵 탐방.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만들었던 맵이에요. 어, 제가 이런 걸 다 직접 만들거든요. 자, 뒤에 보이세요? 인형은 좀비입니다. 제작자 비제이 다니엘티비. 뭔지 아실 것 같아요? 네, 바로 프레디의 피자가게입니다. 자, 프레디의 피자가게. 컴퓨터는 막 요런 양쪽에서 나오고 그러잖아요. 인형은 좀비로 해서 나오게 했습니다. 진짜 다른 사람은 없어요. 보여드릴게요. 어, 현재 월드에 저, 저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자, 제작자 저고요. 네. 시작 버튼은 준비물 다 챙긴 다음에 버튼이 아니에요. 인형은 좀비. 준비물은 뒤에 있어요. 네, 상자 안에 시작 버튼. 레버. 레버로 해야 되더라고요. 경비 옷 지금 입어. 경비 옷 지금 입어. 경비 옷 지금 입어. 심심할 때 돌, 심심할 때는 스피너 돌리세요. 음. 어, <laughs> 심심할 때 스피너. 이거는 제가 모드 다운받은 거예요. 이, 이 모드 다운 링크를 설명란에다가 네, 올릴게요. 인형이 보이면 바로 호박을 써요. 호박. 어, 어쨌든. 그럼 바로 입어보도록 하죠. 쉽게 입는 법. 보세요. 꼭 이런, 이런, 이런 컴퓨터 모드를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일 점 일 점부터 할 수 있을걸요. 바닥을 보고 있어요. 꼭 서바이벌에서만 돼요. 이렇게 꾹, 꾹, 꾹. 어? 호박만 안 되네. 자, 인형이 올 수도 있어요. 스피너. 자, 일단은요. 이렇게. 나, 안녕, 난 얘 상상 속 친구야. 상상 속 친구. 인형을 조심해. 네, 써있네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휴, 지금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왔는데 좀 잘 안 되네. 어, 피자를 먹고 싶은데. 이건, 참고로 이건 컴퓨터처럼 만든 거예요. 컴퓨터 원래 이러더라고요. 왠지 올 것 같아. 되게 무서워.
여기 숨어있죠. 아니야, 경비원 잡아먹은 것처럼. 왜 안 오지? 아직이야, 이건 기다리는 맛이니까. 제가 좀 더 잘 보기 위해 여기 있을게요. 이게 잘못될 수도 있는데. 아, 곧 올 겁니다. 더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아, 아직도 안 오네? 왜 이렇게 안 오지? 원래 제가 이렇게 카트, 아, 아, 맞다. 나 여기다가, 아, 저 여기다 원래 카펫 위에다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요. 네, 다 고치고 왔어요. 아, 이 좀비 두 명. 어쨌든. 어, 어! 어, 못 봤네. 저를 못 봤어요. 크리에이티브 상태로 있죠. 게임을 안 바꿔. 어, 방금 지나갔어요. 보셨어요? 보셨기를 바래요. 제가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계속 간다. 나와, 쟤는 뭐 하는 걸까요? 막아놔야 되겠다. 설치가 안 돼. <laughs> 왜 그럴까요? 어! 음, 보셨어요? 여기 좀비 지나온 거? 되게 제가 만들었지만 무섭지는 않네요. 무섭지 않게 만든 건데. 자, 제대로 다시 보여드리죠. 이게 한번 시작을 하면 계속 돌아다녀요, 좀비가. 이번에는 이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크리로 바꿨습니다. 크리에이티브죠. 자, 일단은요. 자, 처음에요. 카트가 여기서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통과해서 이쪽 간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로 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계속 돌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제 부딪히다가 지금 네, 그렇잖아요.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 안녕.